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논어 어, 여섯 번째 옹야편 어, 여덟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장부터 보시겠습니다. 어, 아주 짧은 문장입니다. 자왈 고불고면 고제 고제야 하는 문장입니다. 어, 글자도 세 글자밖에 안 나왔죠. 고자하고 불자하고 제자, 이 세 글자밖에 없는 짧은 문장입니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어, 공부를, 논어를 공부할 때 어, 음, 어린 마음에 대단히 이렇게 좀 음, 뭐라고 그럴까, 좀 감명이 있었던 혹은 조금 쇼킹한 그런 문장 글이었어요. 이 글이. 그리고 아, 그런 거구나 라고 뭔가 생각을 하게 한 그런 음, 구절인데요. 고 불고면 고제 고제야 할 때 이 고라는 게 이게 어, 네모난 술잔입니다. 이게 네모난 술잔이라고도 하고 뭐 다른 용도의 그릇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하여튼 이제 중요한 건 어떤 용도로 쓰였느냐 보다 이제 형태가 중요한데요. 여기서는 네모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용기입니다. 그 용기를 네모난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고라고 부릅니다. 고. 그런데 그 고가 그러니까 네모나, 네모, 네모라는, 네모라고 하는 형태, 이 형태가 있고, 형태의 어떤 물건이 있고, 그래서 그것을 고라고 네모난 용기라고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이름이. 요건 이름이죠. 이름. 그러면 이 이름을 요걸 이렇게 부를 때는 이, 이것은 네모나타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이제 충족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라고 불리우는 어떤 물체가 네모나치가 않으면 이라고 하는 건 요게 이름이고 요게 형태예요. 어떤 걸 고라고 부르는데 그 물건이 네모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고냐 고냐 이거예요. 그게 고냐.
고라는 이름은 원래 네모난 것에게 붙여진 이름인데 어떤 물건이 지금 고라고 불리우고 있는데 그게 네모가 아니에요. 형태가. 그러면 그게 고냐 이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요거는 뭐냐 그러면 한자로 하자면 명이고 요것은 실이겠죠. 실. 명실이 상부하지 않다 그거예요. 명실 상부가 해야, 명과 실이 서로 부합해야 그게 이제 제대로 그것인데 명실이 상부하지가 않다. 그러면 그것을 고라고 말할 수 있겠냐? 네모난 술잔, 모난 술잔이라고 할 수 있겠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에, 여기에는 이런 말도 가능한 거죠. 아버지라고 누가 어떤 사람이 아버지라고 불리우는데 아버지가 아버지답지를 못하면 아 그게 아버지냐 아버지냐 이런 말입니다. 자식이 자식답지 못하면 자식이겠냐 자식이겠냐. 임금이 임금답지 못하면 임, 그런 사람이 임금이겠냐. 선생이 선생답지 못하면 그런 사람이 선생이겠냐. 뭐 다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이름을 가진 것들은 다 그 이름 이전에 그것 다움이 존재해야 된다. 충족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근데 이름만 갖고 그것이 그렇지를 못하면 그걸 그거라고 말할 수 있겠냐 하는 얘기죠. 그것을 뭐라고 하느냐 그러면 정명이라고 합니다. 정명. 정명. 그러니까 이제 제나라 경공이라고 하는 당시 공자 당시의 임금이 이제 나중에 뒤에 나옵니다만 공자에게 이제 정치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에, 공자가 그런 말씀을 하죠. 군군신신 부부자자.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아버지는 아버지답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공자의 정치 철학에서 이제 정명 철학이라고 하는데 정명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름을 가진 것이 이름에 걸맞는 내실을 가지고 있지 못한 이름뿐인 그것을 바로잡는다. 이름에 걸맞도록 이런 것이 이제 정명인데 요게 그 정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십사 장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아의 질문에 대한 공자의 답입니다. 근데 이제 이 장면에서 우리가 어, 유념해서 보아야 하는 게 뭐냐면 어, 인이 나, 인이라는 주제와 관련해서 제자들이 질문을 하고 어, 공자가 답을 하는 여러 장면들이 앞에서도 나왔고 이제 앞으로도 또 나올 텐데, 그때 제자들이 질문하는 게 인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 인이라는 게 이런 겁니까? 하고 확인하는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몰라서 질문을 하는 것도 있고 이것이 맞는지 내가 이해하고 있는 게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선생님께 인에 대해서 자, 어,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지만 그렇지만 그게 뭔지 정확하게 자기가 이해가 안 되니까 선생님 혹시 이런 겁니까? 하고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공자가 맞다거나 틀리다거나 아니라거나 뭐 이제 이렇게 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인이라고 하는 것이 뭐 개념적으로 선, 공자가 제자들한테 개념적으로 이렇게 인은 뭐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해주는 게 아니라 늘 그 질문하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내용을 달리해서 설명을 이제 하는데 내용이 다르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부 인에 대한 설명이면 공통점이 있어야 하겠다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이제 제가 극기와 애인이다 이렇게 이제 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재하가 어, 인이, 인한 사람은 어, 몸, 어떤 사람입니까? 라거나 혹은 이런 사람입니까? 라거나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 어, 재하가 인한 사람을 규정하고 있어요. 인한 사람은 이럴 거라고. 선생님께 인한, 인한 사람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들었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인한 사람이면 틀림없이 이럴 겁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일종의 이제 반론을 제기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했습니다. 재하문활 인자는 수고지왈 정유인원이라도 기종지야로 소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재하의 질문부터 보시면 인한 사람은 어, 수고지왈 비록 그에게 그런, 이때 그는 인한 사람에게 누군가가 고해요. 말해줘요. 뭐라고 말하냐면 왈 정유인원 우물에 우물 속에 사람이 있습니다. 요때 요 인자는 사람 인자로 해석을 합니다. 어질 인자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어, 보통 인자는 인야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인이라는 것은 결국 사람이다 이렇게. 그리고 실제 요 인자도 사람 인자가 이제 두 개인 형태죠. 사람이 두 개. 그래서 요 자체가 그냥 사람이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가 지금 그런 경우입니다. 우물 속에 사람이 있습니다. 즉 사람이 빠졌습니다. 라고 인한 사람한테 누군가가 와서 고해줘요. 그러니까 빨리 가보셔야 된다고.
그리고 우물 속에 사람이 빠졌으니까 그 사람을 빨리 구해야 된다고 이렇게 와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기종지야로소이다. 그는 그, 그것을 따를 것입니다. 이때 따를 것이라는 것은 이 사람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을 것이고 그 사람을 우물 속에 빠진 사람을 구해야 되니까 자신도 우물 속으로 빠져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이게 설령 거짓말이라도. 인한 사람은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니까 누군가가 막 나한테 와서 다급하게 와서 우물에 지금 사람이 빠졌다고 큰일 났다고 막 이렇게 호들갑을 떨고 거짓말을 하면 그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뭐 이것저것 따져보지도 않고 그냥 우물 속으로 자기 몸을 던질 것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대단히 바보 같다 이런 의미도 지금 재하의 물음 속에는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자 그 말을 듣고 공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왈 하위 기연야리요 군자는 가서야 언정 불가함냐며 가기야 언정 불가망이 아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선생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하위 기연야리요 어찌 그렇게 하겠는가? 어찌 네 말대로 그렇게 했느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어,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이 제안은 이 공자가 제자들한테 말씀하신 인한, 인한 사람을 사랑은 넘치지만 지혜롭지 못한, 예, 그냥 좋기만 한, 예, 사리 분별을 여기 이렇게 뛰어나지 못하고 그래서 그냥 우물에 빠졌다고 사람 빠졌다고 그러면 우물 속으로 그냥 이것저것 안 가리고 그냥 뛰어들 그런 사람처럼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제자들이 인을 이렇게 이해하기도 했었다는 것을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공자는 그렇지가 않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어찌 그러겠느냐? 그러면서 군자는 가서야언정 불가함냐며 그랬습니다. 요 인자를 군자로 지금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자가 생각하는 인자는 군자형의 인물이에요. 군자형의. 그런데 어, 공자한테서는 이 군자보다도 더 인자가 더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군자는 지위는 있지만 덕이 담보가 안 될 수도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인자 그러면 그 사람의 지위는 어떤지 알 수 없지만 인격적으로 훌륭하다는 것은 어, 그 이름 속에 들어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군자를 가지고 이제 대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군자는 가서야언정 불가함냐. 서는 가능하지만 함은 불가하다 이랬죠. 요건 갈서자고 요건 빠질 함이죠.
그러니까 군자를 사람이 빠졌다는 우물까지 가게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누가 와서 우물에 사람 빠졌다 그러면 군자가 그 우물까지 갈 거다 그거예요. 그게 거짓말이라도. 그러니까 거짓말을 쳐서 우물에 가게는 할 수 있지만 우물 속에 빠지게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군자는 그렇게 바보 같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물에 사람 빠졌다는데 진짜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도 확인도 안 해보고 그냥 지 몸을 던지는 그런 바보가 아니다, 군자는. 근데 방 안에 앉아서 네가 한 말을 내가 어떻게 믿어 하면서 우물에 지금 사람 빠졌다는데 안 가는 사람도 아니라는 거예요. 빠졌다니까 당연히 가봐야지. 근데 그 현장에 가서 앞뒤 가리지 않고 그냥 무조건 내 몸을 우물 속으로 빠뜨리는 사람은 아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네 말처럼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다, 인한 사람이. 그러면서 이제 더 어, 원, 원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는 가능하지만 망은 불가하다. 그랬습니다. 가 서야 언정 불가함야처럼 가 기야 언정 불가망이 아니라. 요때 이제 요 서라는 것이 기에 해당하는 거고 함이라는 것이 망에 해당하는 건데, 요 기라는 건 속일 기자고 망자도 속일 망자인데, 기라는 건 뭐냐면 있을 법한 일로 속이는 겁니다. 있을 법한 일로 속이면 그, 그 말에 거, 그게 거짓말인데 그 거짓말이 있을 법한 내용을 가지고 속이는 거예요. 그러면 군자는 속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방 안에 앉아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와서 우물에 사람 빠졌어요. 이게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니잖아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렇게 속이면 그거는 속는 거예요. 그렇게 속이는데 어떻게 안, 그러니까 그렇게 안 속으려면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말을 다 의심해야, 다 불신해야 이제 안 속을 수가 있는 거지, 사람을 기본적으로 믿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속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속이는 게 나쁜 거지 속는 사람이 바보가 아니다. 그에 비해서 이 망자는 뭐냐 그러면 터무니없는 말로 그 사람을 속이는 겁니다. 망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물 속에 가, 우물에 갔는데 지금 저 안에 지금 푹 빠져서 사람이 안 보여서 그렇지 저 안에 지금 사람이 들었다고, 당신이 얼른 들어가서 저 사람을 구해오라고 했을 때 우물 속으로 대책 없이 들어가는 사람, 그게 망이다 이거예요. 들어가는 것이. 그러니까 그렇게는 속일 수, 그 사람을, 군자를 그렇게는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어, 있을 수 없는 터무니없는 내용으로 속일, 속인다고 했을 때 거기에 속아, 속아 넘어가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보통 기자하고 망자를 그렇게 에, 구분을 하는데 요 두 개를 합하면 이것이 기망입니다. 기망. 그리고 요 망자는, 요 망자는 요게 요거로, 요, 요걸 요렇게 쓴 거고 요게 그물이에요. 그리고 요 밑에 망자는 요 글자의 음이에요. 음. 그러니까 요 기, 기본적으로 요 글자는 그물이에요. 그물. 나중에 이제 요 옆에다가 실사를 붙여서 그물망 이렇게 하지만 원래는 실사 없이도 요거 자체가 그물이에요. 근데 그물이라고 하는 것은 새나 짐승이나 물고기를 속여서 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속일 망자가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어, 이십오 장 보시겠습니다. 자왈 군자 박학어 문이요 약지 이래면 역가이 불반어부인저 이랬습니다. 어, 여기도 이제 군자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군자는 어, 기본적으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군자 그러면 어, 덕과 지위를 겸비한 사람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런데 이제 이 군자라는 개념을 논어에서 쓸 때 덕과 지위 둘 다 인격적으로도 훌륭하고 사회적으로도 영향력이 큰 지위에 있는 사람을 지칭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덕은 훌륭하지만 지위는 없는 사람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지위는 높지만 덕이 부족한 사람을 지칭하는 경우로도, 즉 지위만 가지고 이 군자라는 개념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 군자가 인격적으로 완성된 사람으로 설명이 되는 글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어 충분한 공부를 해 나가야 할 그런 과정에 있는 사람으로 언급되기도 해요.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같은 군자라는 개념을 쓰지만 다양한 그 내용적인 차이를 가지고 이 단어가 개념이 사용이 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군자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이라는 말은 아직 이렇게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군자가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하는 거니까 요 공부가 필요한 그런 과정에 있는 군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공부의 내용이 뭐냐 그러면 두 가지인데, 박학어문이요 약지 이래면, 박학어문 약지 이래입니다. 글에 대해 문에 글에 대해 문에 대해서 널리 배우고 박학하고 넓게 배우고, 요 글이라고 하는 것이 에, 그 배움의 내용에 해당하는 것인데, 저기서 지금 박학의 내용에 해당하는 건데, 저 문이라고 하는 것이 에, 생각해 보면 내가 아, 얼마 살지 않았으면서도, 즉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이 정도를 살았는데, 그런데 인류가 수백 년, 수천 년간 경험해서 축적한 것을 압축적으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가 막힌 보물이에요. 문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저것을 넓게 배운다는 것은 그 인류가 그 오랜 시간 축적한 것을 내 지식 속으로 엄청나게 수, 수용을 해서 습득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 단계가 나를, 나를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이제 중요한 과정이에요. 박학어문 하는 게. 근데 저것은 지식으로 발전을 하는 것이죠. 지식으로. 그냥 아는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안다는 거하고 많은 정보를 지식을 안다고 하는 거하고 내가 그런 사람인 거하고는 또 별개예요. 내가 논어, 맹자, 불경, 성경을 막 줄줄줄줄 다 외우고 있다고 해서 내가 공자님, 부처님, 예수님이 되는 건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지식이라면 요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즉 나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예라는 것으로 그것들을, 그것이라는 건 이제 이렇게 배운 것이죠. 박학어문한 그것을 예로서 약, 요약은 요약하다입니다. 요약이라는 건 핵심을 장악을 한다는 뜻입니다. 요건 넓게 배웠잖아요. 넓게. 수백 권, 수천 권을 내가 배웠어요. 그 수백 개, 수천 권을 이제 말하자면 구슬을 꿰야죠. 그걸 전부 관통하는 어떤 핵심을 내가 장악하고 있어야죠. 그냥 그렇게 막 많이 알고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든다는 것은 그 수백 권, 수천 권이 딱 한 권으로 다 수렴이 될 수 있도록 장악을 하는 게 약입니다. 근데 그 약을 할 때 예라는 걸 가지고 한다 그거예요. 예라는 걸. 요 예라는 건 실천, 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요것은 요 약지일의 요 부분은 행에 관한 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는 과정에서는 넓게 배워야 하고 행은 요약을, 그것을 이제 행으로 요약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걸 박하거문 약지일에 이렇게 여덟 글자로 되어 있는 걸 박문약례 이렇게 하기도 하고 더 줄여서 박약 이렇게 하기도 해요. 박약이 나오면 박하거문 약지일에 혹은 박문약례를 줄여서 박약이라고 하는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는데, 단적으로 저기 안동의 도산서원에 가보시면 그 도산서원에 원생들이 묵으면서 공부를 했던 방이 있습니다. 도산서원에. 그 서원에 어, 그 서, 원생들이 묵었던 방 이름이 박약재예요. 박약, 요 박자와 이 약자를 써서 박약재 이렇게 그 집제자, 서재할 때 제자를 써서 박약재라고 하는데, 박약이라는 이런 단어를 보시면 여기에 박문양례를 저렇게 줄여서 썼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제 지적으로나 행, 실천으로나 어, 이 정도가 되면 역가이 불반의부인죠. 불반할 때 요 반자는 위반하다라는 그 어긋나다라는 뜻입니다. 더해서. 그러니까 내가 어, 경로 이탈, 인간이 살아가면서 이 지켜야 할 그 경로에서 이탈하지 않을 수 있을 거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벗어나지 않을 수, 어긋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 되는 것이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